론박자막연구소의 론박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자막 박스가 들어간 반응형 자막을 만들어 보고, 그리고 자주 사용할 수 있도록 템플릿으로 저장하는 방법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프리미어 이천십구 버전 기준입니다. 자막을 하나 넣겠습니다. 컨트롤 T를 누르시거나 여기 타입 툴 아이콘을 누르시고 적당하게 자막을 하나 입력을 하겠습니다. Essential Graphics 창에서 Edit 탭을 눌러줍니다. 그리고 론박자막연구소 방금 입력한 이렇게 텍스트 아래쪽에 있는 화살표를 눌러서 원하시는 폰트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죠. 별 표시에 체크를 해주시면 파란색으로 색깔이 바뀝니다. 즐겨찾기 기능인데, 즐겨찾기가 되는 거는 위쪽에 있는 필터, 오른쪽에 있는 즐겨찾기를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즐겨찾기로 설정한 폰트만 따로 정렬이 됩니다. 크기를 뭐 적당하게 지정을 해주시고 좀 크게 잘 보일 수 있도록 크게 해놓겠습니다. 백 정도. 그리고 좌우 정렬 해주시고, 위치 같은 경우에는 여기 화살표 표시가 되어 있는 X값, Y값 이렇게 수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필 컬러 네모 박스를 선택을 해주시면은 자막 폰트에 대한 색상을 지정을 할 수가 있고요. 두 번째 스트로크는 여기 있는 글자의 외곽선입니다. 외곽선을 선택을 해서 지금 검은색이 되어 있죠. 한번 다른 빨간색으로 바꿔보겠습니다. 오른쪽에 있는 숫자가 스트로크에 대한 두께 값입니다. 두께 값을 두껍게 뭐 해주시거나 뭐 취향에 맞도록 바꿔주시면 되겠죠. 원래 있던 디자인으로 검은색으로 바꾸겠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백그라운드 같은 경우가 자막 박스는 자동으로 이 글자의 길이에 따라서 자막 박스가 늘어나거나 줄어들게 됩니다. 백그라운드의 앞쪽에 체크를 해주시고 자막 박스 색상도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자막 박스가 처음에는 이렇게 글자의 외곽선과 거의 딱 맞게 이렇게 들어갑니다. 이렇게 이렇게 되면 약간 여유가 없게 되기 때문에 아래쪽에 보시면 첫 번째 퍼센테이지가 있는데 이거는 불투명도를 나타내고요. 밑에 있는 사각형으로 되어 있는 아이콘이 바로 그 자막 박스 외곽 쪽 테두리에 대한 두께입니다. 올려주시면 조금 더 자막 박스가 두껍게 됩니다. 그래서 글자와 디자인이 잘 맞도록 자막 박스의 두께를 조절을 해주시고요. 마지막에 섀도우는 체크를 해주시면은 자막의 그림자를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림자에 설정을 하고 섀도우도 마찬가지로 박스를 선택을 하면은 색상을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다른 색상으로 만약에 지정을 한다, 빨간색으로 지정을 한다, 그럼 빨간색으로 이렇게 그림자가 들어가겠죠. 다시 검은색. 그림자는 옵션이 총 다섯 가지로 조금 많이, 많이 있습니다. 첫 번째가 이렇게 불투명도, 그림자의 불투명도를 지정을 할 수가 있고, 두 번째는 그림자의 각도입니다. 세 번째가 이제 그림자의 거리입니다. 거리를 늘리면은 이렇게 실제 폰트보다 그림자가 더 많이 떨어져 있는 효과가 되고요. 네 번째 아이콘, 사각형 아이콘은 이 그림자의 퍼짐의 정도입니다. 이렇게 키워주시면 그림자가 좀 많이 커지게 되겠죠. 다섯 번째 아이콘은 그림자가 블러 처리가 되는 효과입니다. 수치가 높을수록 좀 더 희미하게 은은하게 넣으시려면은 이 수치값을 올려주시면 되고 있고요. 좀 선명하게 그림자를 넣고 싶다 그러면 수치값을 낮춰주시면 이렇게 확실하게 그림자가 나오는 것처럼 자막의 디자인을 다 끝내셨으면 이제 템플릿으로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템플릿으로 저장할 때는 간단합니다. 이 자막 클립을 선택을 해주시고 마우스 우클릭을 한 다음에 위쪽에 있는 Export as Motion Graphic Template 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. 이거를 선택을 해주시면은 새로운 창이 하나 뜨고 제목을 하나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죠. 이름 샘플 일 번으로 지정을 하고 저장될 위치를 화살표를 눌러서 로컬 드라이브로 설정을 해주세요. 브라우저를 눌러서 저장되는 폴더 위치를 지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여기는 반드시 체크를 해주세요. 이 옵션에 체크를 해주셔야 템플릿으로 저장을 했을 때 미리 보기 화면에서 바로 어떤 이런 자막의 디자인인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하신 다음에 오케이 눌러주시면은 음, 템플릿으로 저장이 되고요. 저장했던 템플릿을 꺼내서 사용을 해야겠죠. 저장은 했지만 프리미어에서 바로 불러올 수 있지는 않습니다. 먼저 설치를 해주셔야 되는데 모션 템플릿 설치하는 방법과 똑같습니다. Essential Graphics 창에서 브라우저 탭을 눌러주시고 오른쪽 하단에 플러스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방금 저장했었던 자막 템플릿 샘플 일 번이죠. 선택을 해서 열기를 해주시면 자, 이렇게 방금 만들었던 자막 템플릿 샘플 일 번이 지금 미리 보기 화면처럼 디자인이 만들어지고 프리미어에서 만든 자막을 템플릿으로 저장을 했기 때문에 사용 방법은 이렇게 마우스로 드래그를 해서 넣어주시면 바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겠죠. 가장 기본적인 자막 디자인을 몇 개 만들어 주시고 템플릿으로 저장을 해주시면은 번거롭게 그때마다 뭐 자막을 새로 만들 필요가 없어지겠죠. 자, 오늘 간단한 tutorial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
Yeah, we got the summer forever.